학교 문제도 돈으로 해결하면은 우선은 해결될 것 같아. 학교를 아주 잘 꾸며놓고 잘 갖고 나서 결국은 아가 없는데 결국은 그런 문제.
우리 학교는 도심 외곽의 작은 학교라 학생 수 감소가 늘 고민이었습니다. 그러다 십이 년 전 행복학교를 하면서 학부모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고 입소문을 타면서 한때는 전교생이 백 명까지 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열기가 식었고 올해는 다시 입학생이 줄고 있습니다.
정책이라는 것이 아주 일관되게 오래 유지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사실은. 한 이, 삼 년 하다 보면은 또 바뀌어야 되고 또 이, 삼 년 하다 바뀌고 장기적인 정책이 존재할 수는 없거든. 근데 행복학교가 이제 지금 한 십이 년 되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뭔가 또, 또 다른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또 다른 뭔가가 현장에서 나오느냐, 아니면은 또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혁신학교 운동처럼 또 일부 어떤 사람들 아이디어에서 나오느냐. 서울에서 포럼이 있었는데 그분들은 현재의 어떤 교육운동 흐름을 바꾸어 보려고 하시는 분들 같더라고. 근데 그분들이 이제 내놓는 것이 뭐냐면 혁신학교 운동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을 그대로 두고 거기에다가 이제 덧붙이는 있는 건데, 나름 그 사람들도 대학에서 연구를 오래 했지만 현장의 상황을 잘 모르니까, 근데 그분들 말씀에 의하면 대표적으로 예를 하나 들면 이런 거더라고. 교육과정 시스템을 무학년제로 간다거나 못하는 거지. 국가에서 딱 교육과정을 쥐고 있기 때문에 분권화된 나라들, 가령 뭐 주별로 독일 같은 데도 하는 주도 있고 안 하는 주도 있고, 독일은 주에서 모든 걸 주정부에서 결정을 하니까, 근데 우리는 중앙집권으로 딱 쥐고 있으니까. 그 중에 이제 행정 전공하시는 분인데 교육 문제를 새롭게 하려면 지방분권이 관건이다. 지방분권 중에서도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그 지방선거를 통해서 뽑히는 도지사나 이런 사람들에게 정권을 줘야 되는데 결국은 돈이 수급이 안 되니까 중앙에서 돈을 내려주는 형국이니까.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교육청도 뭐 예산이 많지만 다 내려오는 돈이고, 그 교수님 말은 이게 이제 관건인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누군가 관중석에서 그럼 없다는 이야기네요. 어, 제가 생각하는 교장도 공모하고 교육장도 공모하고, 교육장 공모를 보니까 교육감이 규칙을 만들고 도의회 조례를 통과해야 돼. 어려운 부분이긴 해. 교육장 공모는 이제. 그렇지만 그렇게 노력하다 보면 교육장 공모 자리가 지금 뭐 경남도내에 최소 몇 자리는 나오면 말씀하신 것처럼 또 확산이 되고 확산이 되고 될 거니까, 어쨌든 교장 공모는 교육부에서 좀 한계를 좀 푼다 하니까 아, 다행히. 근데 그것도 교육부 훈령으로 내려오는데 또, 또 각 시도교육청에서 그걸 조례로 만들고 규칙을 만들어야 되니까 뭐 물론 여러 가지 뭐 한계가 있겠지만 그런 운동은 유지돼야 된다.
그 유지되는 방법은 각자의 방법이 될 수도 있다.
안 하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그 힘들어 준 것 중에 결국 나타나는 것은 뭐냐, 또 잘하는 이것도 결국 잘하는 거야. 우리 학교에도 보면 뭐 수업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계속 운영을 하면서 우리끼리 모여서 수업 연계하고 협의하고 작업도 협의하고 이런 것들을 매일 합니다. 모든 선생님 다.
제가 명신고 담임을 하면서 졸업한 아이들이 현재 초등교사를 하거든요. 어저녁에도 그 초등교사 이 년 차를 만났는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내가 들으면서도 마음이 좀 안 좋았던 부분이 뭐냐면은, 이 선생님이 열심히 하고 통에 계신 최선을 다하는데 이야기 끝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자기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열심히 하는 데 대한 어떤 구체적인 생각이나 철학은 없는 것 같다. 왜 열심히 하니? 분위기가 그래서 하는 것 같다. 아, 초임 교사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얘만 그런 게 아니라 또 딴 아이를 저번에 만났는데도 가도 그렇고, 지금 현재 초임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형성은 안 됐잖아요. 이 학교 사회에. 그분들을 강화시킬 수 있는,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연수를 좀 더 한다거나 그런 제도를 만들어 놓으면 현장에 가서도 훨씬 도움이 될 건데, 제가 볼 때 초등교사하고 중등교사 간에 초임교사들 연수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잘할 거라고 보는 거지. 그분들을 좀 뭔가 제도적으로 장치를 만들어서, 지금 중고등학교도 초임교사들 하는 일만 하고 안 하거든요. 딱 요까지만 하고, 심지어 하는 일 중에서 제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리 세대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아이들하고 관계고 이런 건데, 그건 별로 관심이 없고 자기 업무 딱 하고 끝내는 걸로. 원인이 뭘까요?
어, 저는 이제 사회가 다릅니다. 그렇죠. 직업은 자기 할 일만 하는 거예요, 사실. 그것만. 그러다 보니 기술적인 부분만 하고. 그래서 너무 기술적으로 직업적인 으로서의 교사의 모습이다.
이 학교에 다니면 아이들이 교사와 학교와 어른을 배우는 건데, 그런 배움은 사라진 거죠. 그렇다고 우리가 교사들이 업무를 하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교사들이 자기 교과에 더 아주 최고 전문가냐? 그렇지도 않아요. 학원이 더 잘하거든. 왜? 그 사람들 하루 종일 그거만 하니까. 그럼 도대체 우리 뭘 보여주지? 이런 갈등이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창에 혁신학교 하는 선생님 말씀에 하면 여자 교장 선생님 오셔서 너무 학교를 잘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그 선생님이 막 열, 열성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뭐냐면은 무학년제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을 하나의 그룹으로 옮기고 믿음 그룹, 뭐 신의 그룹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강의를 듣게 하는 건데, 아이디어는 정말 좋은데 아이들은 뭐 잘 따라하지는 못하죠. 산만하고 막 어지럽기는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학교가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렇게라도 하면. 근데 결국은 이 담당 선생님이 올해 만기래. 내년에 그게 어렵다는 거지. 시스템이냐 사람이냐. 결국은 사람인 것 같다. 혁신학교 문제도 결국은 사람이, 그런 분들이 노력을 해서 이마침 이루어졌는데 그런 분들이 점점 에너지가 빠지고 있다. 그럼 뭔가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거는 제도가 뭔가 보답을 해줘야 된다. 보상을 해줘야 된다. 그런 결론에 도달하는 거죠.